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특보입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이동량이 늘면서 코로나19 확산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 시행 이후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위중증 환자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에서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 사망자가 동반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코로나19와 인플루엔자 동시 유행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브리핑으로 함께 보시죠.
11월 16일 코로나19 감염병 정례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간 발생 상황입니다. 11월 7일부터 11월 13일까지 1주간 일평균 재원 중인 위중증 환자 수는 447명으로 지난주 대비하여 22% 증가하였으며 사망자는 127명으로 지난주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코로나19 국내 발생 신규 환자는 일평균 2,172명으로 전주 대비해서 1.8% 증가하였으며 수도권과 비수도권 모두 확진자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간 감염 재생산 지수는 전국 1.05로서 전주 대비해서 소폭 감소하였지만 확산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19세 이하 그리고 60세 이상의 연령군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일평균 발생률을 유지하고 있고 전주 대비 일평균 발생률이 증가한 연령대는 9세 이하, 50대, 60대, 70대입니다. 신규 집단 발생은 총 39건이 발생했습니다. 교육시설이 10건, 의료기관 그리고 요양시설 9건, 사업장 10건, 다중이용시설 6건, 종교시설 2건, 가족 및 지인 모임 1건, 공공기관 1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국내 감염 사례의 주요 변이 바이러스 검출률은 99.9%였고 모두 델타형 변이입니다. 위중증 환자 증가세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11월 15일에는 재원 중인 위중증 환자 495명으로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연령층에서 위중증 환자가 집중 발생하고 있고 또한 사망자 증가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60세 이상의 코로나19 발생은 10월 1주 2,288명에서 11월 1주에 4,434명으로 증가하였고 60세 이상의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도 동반해서 증가한 것입니다. 요양병원과 시설, 의료기관, 감염 취약시설에 대한 추가 접종을 신속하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아청소년 대상 예방접종률 향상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수능 그리고 대학별 고사 시기에는 교내 및 학교 밖의 방역수칙 준수 이행에 대한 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국외 발생 동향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코로나19 발생은 3주 연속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작년 11월 이후에 최다 발생을 보이고 있습니다. 11월 1일부터 11월 7일까지 1주간 전 세계 신규 발생은 310만 명으로 그 전주와 유사한 발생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코로나19와 인플루엔자의 동시 유행 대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동량이 늘어나면서 사람 간 접촉도 많아지고 보육시설 그리고 학교의 등원, 등교가 확대됨에 따라 인플루엔자 환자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9월 이후에는 국내에서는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와 유행성 이하선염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질병관리청은 코로나19 그리고 인플루엔자와의 동시 유행 대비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고위험군에 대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실시, 유증상자에 대한 코로나19 검사 적극 권고, 인플루엔자 의심 환자에 대한 선제적 항바이러스제 투약, 감염 확산 예방 조치, 그리고 표준 감염 예방 수칙 준수가 그 내용입니다. 발열 등의 증상이 있는 환자는 의료기관에 내원하시기 전에 전화 상담을 하여 주시고 내원 시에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